안녕, 지솔이에요. 오늘은 화장품 추천을 해보려고 하는데 추천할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이건 씨씨크림이고요. 에뛰드하우스 씨씨크림 코렉트 앤드 케어 크림 에스피에프 삼십 피에이 뿔뿔 이 호 글로우예요. 이건 되게 슬림하게 생긴 씨씨크림이고요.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손등이 있는데 어, 손등의 그 가운데를 중심으로 여기 왼쪽만 발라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생겼어요. 되게 하얀색이고요. 바르면 아직 덜 펴바른 상태. 그리고 펴발라주게 되면 씨씨크림이라 그런지 정말 자연스럽게 톤업이 돼요. 그래서 학교 같은 데는 씨씨크림을 가지고 다니는 게 좋죠. 왜냐하면 걸릴 위험성도 적고 되게 자연스러운 화장이 가능해서 정말 데일리로 그냥 무난하게 바르기 좋은 그런 씨씨크림이고요. 그리고 이게 네, 정말 자연스럽게 발라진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아요. 그리고 부피도 별로 차지 않으니까 그냥 그 가방 주머니에서 그냥 쏙 넣어서 들고 다닐 수도 있고, 그리고 펌프 형식이라 더 쓰기도 좋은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생얼 메이크업, 뭐 학교 메이크업 할 때 쓰기 좋은, 정말 가볍게 쓰기 좋은 그런 씨씨크림을 추천했습니다. 그러면 이상 에뛰드하우스 씨씨크림 에스피에프 삼십 피에이 뿔뿔 이 호 글로우 추천을 마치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!